안녕하세요, SERI입니다. 호주에는 울루루라고 하는 유명 관광지가 있는데요. 저는 이 울루루 앞에 있는 에어즈락 리조트에서 구 개월째 근무 중인 호주 워홀러입니다. 몇 달 전에 제 외국인 친구들이 놀러 왔었어요. 친구들이 울루루 여행 기간 동안 이곳의 지리를 하나도 파악하지 못하기도 했고, 심지어 버스 픽업 장소를 헷갈려서 투어를 놓친 친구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곳에 나름 오래 거주한 사람으로서 한국인 관광객분들의 울루루와 에어즈락 리조트에 대해서 소개해보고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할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울루루에 대해서, 카타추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요. 울루루 앞에 있는 에어즈락 리조트란 무엇인지, 에어즈락 리조트에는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 마지막으로 이곳에서 경험할 수 있는 투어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미지 자료를 띄워드리면서 설명하는 관광객 가이드 편이고요. 다음 영상이 에어즈락 리조트 둘러보기 편에서는 제가 직접 리조트를 한 바퀴 돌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울루루 여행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울루루는 천구백팔십칠 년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둘레 구 점 사 킬로미터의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단일 암석입니다. 이 바위는 호주 내륙 사막 한가운데에 위치하고 있고요. 호주를 대표하는 관광지 중 하나입니다. 한국인 분들에게는 조금 생소할 수 있는 곳이지만 호주하면 울루루를 떠올리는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울루루라는 이름은 호주 원주민 아낭구족이 부르던 이름이고요. 참고로 호주 원주민은 단일 민족이 아니라 이렇게 육백 개 이상의 부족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아낭구족은 그 중에 하나로 울루루와 그 주변 지역에서 오랫동안 살아온 부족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호주 정부는 울루루의 법적 소유권을 아낭구족에게 반환합니다. 이 아낭구족과 호주 정부가 울루루 지역을 공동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아낭구족들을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울루루는 에어즈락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유럽의 한 탐험가가 이 바위를 처음 발견했을 때 당시 남호주 총독이었던 헨리 에어즈의 이름을 따서 에어즈락 이름의 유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 있는 공항 이름도 에어즈락 공항이고, 울루루 앞에 있는 제가 일하는 리조트 단지 이름도 에어즈락 리조트입니다. 에어즈락은 식민지 시절에 붙여진 서구식 이름이지만 울루루, 에어즈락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한국에서는 울룰루라고 표현하는데 실제 발음은 울루루이기 때문에 울루루라고 쓰는 게 조금 더 정확합니다. 울루루는 태양의 높이에 따라 색이 변하는 걸로 유명하고요. 해질녘 붉게 물드는 울루루와 불타는 하늘은 정말 장관입니다.
다음은 카타추타 소개입니다. 카타추타는 울루루에서 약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거대한 암석지대입니다. 울루루를 멀리서 바라봤을 때 고개를 조금만 돌리면 바로 카타추타가 보입니다. 카타추타라는 말은 아난구족의 언어로 많은 머리들을 뜻하는데요. 실제로 서른여섯 개의 바위 봉우리들이 모여있는 아주 독특한 지형입니다. 그래서 울루루보다 훨씬 더 와일드하고 생생한 풍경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바위 사이 협곡인 밸리 오브 더 윈즈 트레킹 코스가 유명해서 저도 한번 갔다 왔었는데요. 오르막도 있고 엄청 큰 경사도 있었지만 걸으면서 보이는 풍경들이 마치 다른 행성에 온 것 같이 아주 아주 멋있었습니다. 울루루만 유명해서 아쉬워요. 개인적으로 저는 카타추타가 훨씬 더 좋았습니다. 카타추타 바람계곡 트레킹 영상도 나중에 따로 업로드해 보겠습니다. 그 트레킹 코스가 지도로만 보면 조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쉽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울루루에 오시면 카타추타를 꼭 다녀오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에어즈락 리조트 소개입니다. 호주 중심부 칠십 퍼센트는 사막과 건조한 지역이라 대부분 사람이 살지 않는데요. 호주의 중앙을 확대해보면 이곳에 울루루와 카타추타가 있습니다. 보야지스라는 기업이 이곳의 관광산업을 위해 여러 호텔들과 레스토랑들, 부대시설, 직원 숙소들을 짓고 이를 통틀어서 에어즈락 리조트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그래서 율라라라고 부르는 이 지역은 울루루 관광을 위해 설계된 마을이자 이 전체가 보야지스라는 한 개의 기업이 만든 리조트 단지입니다. 참고로 보야지스가 울루루의 모든 관광을 독점한다 이런 개념보다는 어, 보야지스만이 울루루와 그 주변을 운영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호주에는 아이엘에스씨라고 해서 호주 원주민 토지 및 해양 공사, 그러니까 호주 원주민들의 땅을 관리하고 호주 원주민들의 자립을 돕는 호주 정부 소속 기관이 있는데요. 이 아이엘에스씨가 보야지스라는 자회사를 만들어서 호주 원주민 소유의 관광지들을 운영하도록 했고, 운영을 맡긴 땅 중에 하나가 바로 울루루입니다. 호주 원주민들의 토지를 관리하는 기관이 보야지스에게만 운영을 맡겼기 때문에 보야지스는 에어즈락 리조트를 조성해서 오늘날까지 울루루와 그 주변 지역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에어즈락 리조트에서 벌어들인 모든 수익은 전부 아이엘에스씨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곳의 숙소와 투어들이 정말 좀 말도 안 되게 비싸기는 하지만 관광객분들이 쓰시는 돈은 특정 개인 사업자의 수익이 아니라 모두 호주 원주민들의 문화와 토지 관리, 교육, 고용을 위해 사용됩니다. 에어즈락 리조트에는 호주 원주민 출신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직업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에어즈락 리조트 자체로서도 호주 원주민들의 교육 제공, 인턴십 일터 제공, 고용 창출까지 삼박자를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일단 기본 소개들을 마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에어즈락 리조트 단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 공항 셔틀버스. 울루루 여행을 위해 공항에 도착하시면 비행기편 도착 시간에 맞춰서 공항버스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따로 예약하지 않았어도 기사님께 숙소 이름을 말씀하시고 탑승하시면 됩니다. 한 십오 분이면 에어즈락 리조트 단지로 도착합니다. 기사님이 호텔 이름을 안내하시니까 여러분이 예약하신 숙소 정류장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여행 마치시고 떠나실 때에도 무료 공항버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호텔들 로비에 보면 이렇게 안내판을 볼 수 있는데요. 이용하시는 항공편에 맞춰서 호텔 로비에서 대기하셨다가 탑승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비행기 오른쪽 자리에 앉으면 이곳을 떠나실 때에도 마지막으로 울루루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번 숙소. 먼저 에어즈락 리조트의 지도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저희 리조트에서 나눠주는 지도인데요. 제가 새로 만들었습니다. 에어즈락 리조트에는 네 개의 숙소와 캠핑장이 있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소개할게요. 먼저 캠핑 그라운드, 캠핑장입니다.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차량을 직접 끌고 와서 캠핑장에서 머무십니다. 아웃백 호텔. 여기는 일반 호텔인데 다인실 객실도 있는 유일한 호스텔이기도 합니다. 이곳의 식당은 파이어니어 바베큐. 고기를 구매하셔서 바로 옆에 있는 바베큐장에서 직접 구워 먹는 곳입니다. 옆에는 주류를 판매하는 매점이 붙어 있고요. 몇 걸음 떨어진 곳에는 아웃백 키오스크라는 매점이 있습니다. 개인적 의견으로는 맛이 없습니다. 매일 저녁마다 라이브 음악을 연주하는 게 아웃백 호텔만의 특징입니다. 아무래도 다인실 객실이 있는 유일한 숙소여서 배낭 여행객들이 많다 보니 약간 신나고 편한 분위기가 있는 곳입니다. 다음은 데저트 가든 호텔. 조용하고 고즈넉한 느낌의 사 점 오 성급 호텔입니다. 이곳에는 망가타와 앙굴리라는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저는 직원 할인 때 자주 갔었는데요. 호텔 레스토랑이라고 해서 그렇게 비싸지는 않더라고요. 그냥 호주의 일반적인 외식 가격으로 식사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 양식을 판매하고 있고 맛은 나쁘지 않습니다. 데저트 가든 호텔의 레스토랑들은 특히 인테리어가 예뻐서 무난하게 추천하는 곳입니다. 다음은 이뮤 아파트먼트. 펜션형 숙소라서 객실 안에 세탁기, 건조기, 주방, 거실이 있습니다. 주방에는 조리도구가 잘 구비되어 있어서 이곳의 마트에서 식재료들을 사다가 직접 해드실 수 있습니다. 가족 단위로 오시는 여행객분들이 주로 이용하십니다. 다음은 더 로스트 카멜 호텔.
네, 여기는 제가 일하는 곳입니다. 뭔가 설명하는데 수줍게 되네요. 여기는 삼성급 호텔이고 이곳의 호텔들 중에서 가장 저렴한 호텔입니다. 타운스퀘어라는 광장이랑 바로 붙어 있어서 광장에 있는 레스토랑, 카페, 마트들을 매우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일즈 인 더 데저트 호텔, 오 성급 호텔입니다. 여기에는 일카리 레스토랑이 있는데요. 뷔페로 운영하기도 했다가 레스토랑으로 운영하기도 했다가 합니다. 뷔페로 운영할 때 일 인 구십구 달러로 다양한 음식들을 제공합니다. 저는 직원 할인 특별 행사 때 맛있어가지고 엄청 자주 갔었습니다. 뷔페를 잠시 닫고 레스토랑으로 운영할 때 어... 몇 개월 전에 제 생일 때 친구가 사줘서 먹었지 그 이후로는 정말 한 번도 안 갔습니다. 이 일카리 레스토랑 옆에는 왈파라고 하는 바가 있습니다. 바라고 해서 주류만 판매하는 것 같지만 커피랑 식사거리도 판매합니다. 그리고 야외에는 피라라고 하는 야외 바가 있는데요. 여기는 성수기에만 잠깐 운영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오 성급 호텔들의 식당들도 막 전혀 비싸지 않고 호주 일반 외식 가격이랑 비슷합니다. 수영장은 해당 호텔의 투숙객들만 이용 가능하지만 제가 앞서 소개한 모든 식당들은 해당 호텔의 투숙객이 아니어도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광장 소개입니다. 에어즈락 리조트에는 타운스퀘어라고 부르는 광장이 하나 있습니다. 이곳에는 식당, 카페, 기념품샵, 투어 안내센터, 마트, 우체국, 에이티엠 기기 이렇게 편의시설들이 있습니다. 먼저 식당은 게코스 카페. 이름은 카페이지만 캐주얼한 양식 레스토랑입니다. 커피나 디저트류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어즈웍. 게코스 카페 바로 옆에 붙어있는 테이크아웃 전문 식당인데요. 메뉴는 이렇게 아시안 요리를 주로 판매합니다. 그리고 기념품샵 서너 개 정도가 연달아서 붙어있고요. 울루루랑 카타추타 관련해서 옷, 키링, 엽서 등등 아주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곳의 기념품샵들은 타운스퀘어 광장에 말고도 아웃백 호텔에 하나, 낙타 농장에 하나, 그리고 에어즈락 공항 출국장에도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이 옷도 샀고 뒤에 붙어있는 뭐라고 해야 되죠? 손수건? 네, 샀습니다. 그리고 투어 안내 센터에는 여러 민간 투어 회사들이 입점해 있습니다. 투어 부분은 뒤에 따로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아이지에이라고 부르는 마트가 하나 있고요. 과일, 고기부터 생활용품까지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근데 위치가 위치인지라 가격은 좀 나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우체국도 하나 있습니다. 우체국은 이곳의 직원들이 이용하는데 관광객 분들은 엽서를 사서 가족이나 연인에게 붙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체국 옆에는 에이티엠 기기가 하나 있습니다.
다음은 울루루를 볼 수 있는 lookout들입니다. 관광객분들 누구나 걸어서 무료로 갈 수 있는 울루루 전망대입니다. 먼저 이말룽 lookout, 리조트 단지 중앙 언덕에 있는 lookout입니다. 리조트 단지 한가운데 있어서 접근성이 좋습니다. 나닌가 lookout, 캠핑장 옆에 있는 lookout이고요. 저는 은하수랑 별 보러 밤에도 자주 찾는 곳입니다. 파이어니어 lookout, 아웃백 호텔 바로 뒤에 있는 lookout입니다. 집 지붕들이 많이 보여서 view는 조금 아쉽지만 은하수와 별은 꽤 잘 찍히는 곳입니다. 울루루 lookout, 제가 제일 좋아하고 또 추천하는 lookout입니다. 한 이십 분 내리 걸어가야 되고 가는 길이 전부 모래길이라는 단점이 있지만 울루루와 카타추타 둘 다 선명하게 잘 보이고요. 해질녘에는 불타는 하늘이 정말 멋있는 곳입니다. 네, 소개해드린 lookout들은 다음 영상에서 어떻게 가는지, view는 어떤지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에어즈락 리조트에는 무료 셔틀버스가 있습니다. 오전 열 시 반부터 자정까지 운영하고요. 한 대의 셔틀버스가 리조트 단지를 계속 순환합니다. 정류장들을 간단히 언급해드리자면 먼저 아웃백 호텔, 다음은 카멜팜, 데저트 가든, 이뮤 아파트먼트, 타운스퀘어, 세일즈 인 더 데저트, 스태프 하우징, 캠핑 그라운드, 스태프 하우징, 다시 아웃백 호텔. 이렇게 기사님들이 근무를 교대하시면서 한 대의 셔틀버스가 리조트 단지를 계속 순환합니다. 네, 다음은 낙타 농장에 대한 짧은 소개입니다. 울루루의 일출 또는 일몰을 보는 낙타 투어가 있어서 낙타 농장이 하나 있습니다. 낙타 투어에 참여하지 않으시더라도 리조트 셔틀버스 타고 낙타 농장에 방문하셔서 구경해 보실 수 있습니다. 낙타 농장에는 낙타뿐만 아니라 캥거루, 염소, 버팔로 이렇게도 키우고 있습니다. 낙타 농장은 매일 오후 한 시 또는 세 시까지만 운영하니까 혹여나 셔틀버스가 끊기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어, 셔틀버스 끊기면 한 삼, 사십 분 걸어서 돌아오셔야 됩니다. 다음은 호주 원주민 아난구족의 그림들을 전시해 놓은 아트 갤러리입니다. 내부가 생각보다 꽤 커서 많은 그림 작품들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전시 중인 그림은 전부 판매하기도 하는데 아, 엄청 많이 비쌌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광장 쪽 잔디밭에 가시면 아난구족들이 그림을 또 판매하시거든요. 그래서 원주민분들 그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곳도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판매하시는 그림들은 거의 매일 바뀌고요. 한 번은 객실 손님께서 구매하신 그림이 되게 예뻐가지고 사진을 찍었던 적이 있는데요. 저는 이런 비슷한 느낌의 작품을 하나 구매할 예정입니다. 좀 비싸서 제일 작은 걸로 오십 달러라고 하더라고요. 어, 티엠아이로 에어즈락 리조트의 숙소 로고들도 이곳 호주 원주민분들의 아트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투어 상품 소개입니다. 울루루에는 다양한 투어 상품들이 있는데요. 먼저 에어즈락 리조트가 직접 운영하는 투어 상품들 중에 대표적인 것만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번 Field of Light. 울루루 앞에 설치한 오만여 개의 인공 조명을 관람하는 투어입니다. 이 번 민지리 위루. 울루루 사막을 무대로 드론쇼를 보는 투어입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투어가 취소될 수 있습니다. 삼 번 Sound of Silence. 울루루와 카타수타가 보이는 야외 식사 자리에서 만찬을 즐기는 투어입니다. 식사를 마치면 모든 조명을 끄고 정적 속에서 밤하늘을 감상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Sound of Silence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사 번 할리위루. 이것도 울루루와 카타추타가 보이는 야외 식사 자리에서 만찬을 즐기는 투어인데요. 참가 인원수 제한, 참가자 나이 제한이 있어서 Sound of Silence보다 좀 더 private하고 고급진 dining을 제공하는 투어입니다. 이외에도 은하수 투어, 레이저 조명쇼 등등이 있고 무료로 제공하는 activity들도 있으니까 에어즈락 리조트 공식 홈페이지 그리고 제가 만든 가이드 문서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민간 투어 회사가 제공하는 투어들도 있는데요. 온라인으로 예약하실 수도 있고 리조트 광장의 투어 안내센터에서 예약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저도 여러 팜플렛들을 한번 구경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울루루와 카타수타를 내려다보는 헬리콥터 투어 보시면 네, 울루루 갔다 오는 거, 카타수타도 다녀오는 거, 또 아마데우스라는 호수 여기까지 다녀오는 투어, 킹스캐년까지 다녀오는 거, 네, 이렇게 헬리콥터 투어만 해도 보이나요? 옵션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확인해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네, 이렇게 보시면 전동 스쿠터를 타고 울루루를 한 바퀴 도는 세그웨이 투어도 있고요. 울루루의 일출 또는 일몰을 보는 낙타 투어, 그리고 여기 에어즈락 리조트에서 네 시간 정도 떨어진 거리에 앨리스 스프링스라는 도시가 있는데요. 에어즈락 리조트의 울루루, 카타수타, 그리고 앨리스 스프링스에 있는 킹스 캐년 이렇게 묶어서 다녀오는 캠핑 투어 등등 종류가 너무 많아서 제가 이거를 다 파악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런데 뭐랄까 이런 인위적인 투어는 관심 없고 깔끔하게 울루루와 카타수타에만 가까이 가보고 싶다 하시면 일 번 가이드 투어를 예약해서 함께 다녀오시거나 이 번 여기에 렌트카 업체가 하나 있거든요. 렌트하셔서 다녀오실 수도 있고 삼 번 hop on hop off라고 해서 에어즈락 리조트에서 울루루랑 카타수타까지 이동하는 버스가 따로 있는데요. 이 버스를 이용해서 자유롭게 둘러보고 오셔도 됩니다. 사전 예약이 필수이고요. 울루루 카타수타 국립공원 입장권을 따로 구매하셔야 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울루루와 카타추타 그리고 에어즈락 리조트에 대해 열심히 소개해봤습니다. 투어는 제가 전부 파악할 수가 없어서 설명이 두루뭉술했지만 제가 고정 댓글로 배포하는 관광객 가이드 문서에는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담았고요. 영상에 언급한 내용들 뿐만 아니라 추가 내용을 더 담아서 작성했으니까 울루루 관광을 계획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만든 문서는 자유롭게 가져가셔서 공유하셔도 됩니다. 이 울루루 카타추타 이렇게 남겨놓으면 수년간 계속 이 영상이 남잖아요. 수년 뒤에 관광객분들도 보실 것 같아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여기 오셨을 때 이런 시설들이 있구나 파악도 하시고, 리조트가 제공하는 투어들은 너무 비싼데 울루루와 카타추타를 그래도 제일 좀 저렴하게 다녀올 수 있는 방법들도 이렇게 미리 아셔가지고 최대한 효율적으로 어, 재밌게 여행하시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아니 오늘도 아니죠. 관광객분들은 영상을 처음 보시는 거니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